지금 불났다고 해가지고 밑에 대피하고 있어요. 아, 뭔가 쉬기로 했잖아. 이런. 짜잔. 이렇게 옷을 다 받았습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언니. 언니, 바이. 내일 봐요. 저희 지금 여기 워싱턴에, 워싱턴에 그 인터뷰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옷을 빌려주는데 옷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거기 가서 옷을 받아왔는데 이것도 받은 거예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아무튼 이게 인터뷰 잡혔을 때 빌릴 수 있고 직업 가졌을 때도 빌릴 수 있대요. 그래서 디씨에 오시면 이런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름, 이름이 뭐였더라? 그러면이 이름 뭔지 기억나요 혹시? 가게 이름? Dress Dress for Success? 아, Dress for Success라고. 네, 그건데 아무튼 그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가 궁금하시면, 아 근데 구글 검색하면 나오긴 한데 그래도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laughs> Dress for Success라고 해서 이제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전부 다 이렇게 formal한 옷을 입고 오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봐봐요. 일어나봐요.
아, 일어나?
응, 다 보여줘. 오빠. 와, 저희, 저희 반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엄청 차려입고 왔습니다. 아, 짱 웃겨. 와우. 거의 회사인데?
야, 영상 안 찍냐?
짜잔.
나도, 나도.
여기 뒤로 와. 근데 할 말은 없는데? 할 말은 없어. 그냥, 그냥, 저희는 아까 설명 다 했거든, 내가.
아, 그래?
어, 아까 교실에서. 아, 이제, 이제 다 같이 이제 이렇게 모여가지고 사진을 찍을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아이엘아이에 워싱턴에 오시면 이렇게 있는 날이 있어요. 그러니까 꼭 챙겨오세요. WEST 합격하시면.
되게 <laughs> 마이클 선생님이 엄청, <laughs> 엄청나게, 엄청 엄청나게 이제 저 흰색 양말 신었거든요?
저희 신발 안 신고 다니다가 걸렸어요.
흰색 양말 뭐냐고 물어봤어요, 아까. 정말 strict합니다. 그러니까 꼭, 꼭 입고 오시길.
아프다고, 아프다고 하세요. 아프다고. 그래서 지금 신입사원들이 앞에 앉힌 거 아닙니까, 지금.
와. 오늘은 김밥을 만들 거예요. 짠, 계란 지단 붙였습니다. 이게 당근도 볶고 있어요. 햄이랑 계란, 오뎅, 그리고 당근, 밥.
아직 우엉이랑 단무지 안 뺐잖아.
아, 맞아. 우엉이랑 단무지도 있어요. 이거 넣고 김밥을 만들어요. 드디어 김밥 이거 발을 씁니다.
손이 굉장히 많이 가네요.
와이. 손에 참기름 좀 바르고 갈게요.
빙빙? 손에 참기름 좀 바르고 갈게요. 빙빙?
야, 맞다. 김도 까줘. 자, 이거?
야, 김팔.
저희가 김이 없어서 지금 김밥김이 이걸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되는지 안 되는지 지켜보세요.
야, 무조건 되게 만들어야지.
아니, 근데 이게
야, 우엉이랑 단무지 샀으니까 한국 온 것 같다.
안 될 수, 안 될 수도 있어. 안 될 수도. 이미 저기 안에서 지금 김이 째졌거든, 벌써.
재밌었어.
어우, 장갑도 없고 진짜 열악합니다.
열악한데 결국 우리는 해냈어.
결국 제가 하죠. 정말 다음번에는 어, 어 일단 저부터만.
이것도 까줄까? 이것만? 그래.
다음번에는 가위랑 장갑을 사고 싶어요. 자, 가위는 제 거라도 사려고.
김 하나 더 쌀까?
근데 음, 그래도 똑같을 것 같아.
응, 잘라, 잘라보고.
짜자잔.
칼 줄까?
맛있겠지. 근데 이거 좀 놔두고 잘라야 되는데 원래?
아, 잘라봐 그냥. 먹게.
야, 한 줄을 먹자 그러면.
그래, 그럼 한 줄을 먹지 그러면.
그러면 반.
그럼 실험상 먹어야지 그러면.
자, 와우. 자, 짜잔. 맛있겠죠?
음, 맛있어.
음.
야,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야, 이거 괜찮은데 김 이거?
음.
응.
내가 힘들지. 괜찮기야 괜찮.
응.
맛김이니까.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근데 이게 밥을 많이 할 수밖에 없, 없는 게 얇게 펼 수가 없어요.
진짜 맛있다.
김이. 그래서 음.
야, 근데 진짜 맛있어.
내일 주목 받겠지?
응. 근데 안 줄 거야. 내가 먹어.
<laughs> 진짜?
<laughs> 오픈 마인드. 여러분, 김밥 쌀 때는 김밥김으로 마세요. <laughs>
이게 제가 진짜 잘 쌌거든요? 완벽했는데 <laughs> 완벽했는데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진짜 저 잘 쌌어요. 짜자잔. 근데 이렇게 그래서 그냥 호일을 싸고서 베어 먹게요.
야, 이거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먹자.
정상적인 거 먹어라.
난 불가정이 하나 먹어보자.
야, 먹다가 체하질 않겠지? <laughs> 너무 큰데? 한번 봐볼게.
오늘 저희 어?
내가 한번 봐볼게.
그래, 봐봐라. 아니 그리고 이거 비벼봐. 응, 비벼봐. 오, 야, 치즈 쩔어. 아, 너무 좋다. 와, 불닭볶음면 with 모짜렐라 치즈랑 체다 치즈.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이에요. 저 이거 그때 뉴욕 갔을 때 샀던 모자인데 괜찮죠? 오 달러 주고 샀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지금 영화를 보러 가는 길입니다. 그 영화 최근에 개봉한 것 중에 IT 그 잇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게 삐에로가 나오는 그런 영화인데요. 아이들이랑 삐에로 사이에 뭐 이상한 이런 것들인데 아무튼 공포 영화예요. 호러 무비인데 그거를 보러 가는 길입니다.
제가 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영화관은 이게 영화관이 생각보다 디씨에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많이 없고 지금 걸어서 이십사 분 거리에 영화관에 가는 길입니다. 근데 이게 메트로 타면 십구 분이고 총 가는 시간이 걸어가서, 걸어서 가면 이십사 분이길래 그냥 걸어서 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영화관에서 봐요. 안녕. 응. 이렇게 저희 집에서 영화관 가는 길인데요. 어. 이렇게 조금만 나와도, 조금만 시내 밖을 벗어나도 이렇게 촌입니다, 시내는. 뭐지, 저 줄은? 저기 들어가는 건데 뭔지 모르겠다. This one?
Yeah.
아, we will watch thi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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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And check and then next. 오. Can I see the ticket? Is, is it the see? Yay! 할로윈 메뉴가 나왔어요. Pumpkin spice latte. 아, 저희는 It 영화를 볼 거예요. 그죠, 언니?
그럼요, 그럼요.
<laughs> 언니 무서운데 괜찮겠어요?
<laughs> 아, 그럼요.
저희는 영화를, 영화를 보러 왔는데요.
벌써? 벌써?
네, 벌써, 벌써.
벌써? 벌써?
응. 언니 괜찮아요. 잇, 잇을 보러 왔어요. 근데 저희가 일곱 시 원래 십오 분 거를 보려고 했는데 이게 자리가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시, 아홉 시 반 거를 예약했거든요. 그죠, 언니?
네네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지금 스벅에서 이렇게, 이렇게 커피를 사서 아홉 시 반까지 뻐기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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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언니 그럼 그럼 해주면 안 돼요?
아, 그럼, 그럼.
<laughs> 언니 안 무서울 것 같아요? 재밌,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재밌겠지, 재밌겠지.
언니 화이팅! <laughs> 저기 마릴린이라는 친구도 같이 왔는데 저 친구 아무튼 같이 왔습니다. 저 친구가 가자고 해서 왔어요. 저 외국인이랑 처음 영화 본다. 언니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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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진 않아.
연정이 빼고. 그렇지 않아요?
어, 중국인도 외국인이고, 어, 일본인도 외국인이고.
아, 중국인. 음, 좋네. 예, 영화 보러 왔습니다.